누가복음 2장 1절로 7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 되었을 때에 첫 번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인 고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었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오늘 제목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심. 평범한 문구로 제목을 삼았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깊은 뜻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한 것입니다. 동방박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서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히브리인들이 아니지만은 동방, 오늘날의 이라크 지역으로 추정이 됩니다만은 박사라는 것은 별을 보고 천문을 보고 세상의 어떤 징조를 연구하는 그러한 어떠한 학식과 경험과 어떤 신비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박사로 칭합니다. 이 동방 박사, 이 사람들이 어느 날 하늘에서 평범한 별이 아닌 조금 이상하고 큰 별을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별이 유대 땅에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라는 어떠한 징조요, 하나님이 보여주신 계시라는 것을 알고 그 별을 따라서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이제 새로 태어나신 유대인의 왕, 유대의 왕에게 경배하기 위해서 떠났습니다. 그들이 그 먼 나그네 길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은 자신들의 길을 인도하는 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운전할 때에도 길치라 할지라도 아름다운 내비 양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심으로 어떤 때는 헤매지 않고 처음 간 길도 잘 갑니다. 물론 내비가 가르쳐줘도 무시하고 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은 이와 같이 별을 따라서 감으로써 이들이 점점 더 유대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별이 사라지고 나타나질 않는 겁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자신들의 생각에 상식적으로 유대의 왕이라면은 유대의 수도인 예루살렘 성에 그 성에서 태어났을 것이다라는 짐작 또는 확실한 그런 추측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 왕궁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의 유대 왕은 이스라엘 혈통이 아닌 헤롯이라는 사람이 왕으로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의 뒷배경을 삼아서 이제 반은 유대인이고 반은 에돔인 이 사람이 이제 유대 왕으로 임명이 되었는데, 그곳에 들어와서 새로 태어나신 유대인의 왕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그를 배웠고 섬기고 경배하러 왔나이다 하니까 깜짝 놀란 것이죠. 전혀 그런 소식을 알지 못하는데 지금 내가 건강하고 쟁쟁하고 이런 상황인데 나를 대신할 왕이 태어나다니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 헤롯은 매우 악독하고 잔인하고 가족에 대한 개념도 없는 사람입니다. 가족들, 아들이랄지라도 자신의 자리를 넘으면 바로 죽여버리고 독살시키고 그러한 악한 자이거든요. 그러한 사람 앞에서 새로 태어날 유대인 왕을 찾으니 얼마나 큰일 날 일이었겠습니까? 그래서 헤롯 왕이 유대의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불러 모아서 너희들이 이 답을 해주어라. 이 사람들이 와서 유대인의 왕을 찾는데 곧 히브리인들의 메시아를 찾고 있는데 너희들은 어디에서 태어난다고 알고 있느냐 했더니 이 서기관들은 율법에 성경에 정통한 자들이고 많은 학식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에 유대 땅 베들레헴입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새로운 유대 왕이 태어납니다. 히브리어로 메시아, 헬라어로 그리스도. 그가 태어납니다. 미가라는 선지자가 미가서 5장 2절에 예언했는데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지극히 높으신 바로 메시아가 태어난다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라고 증거함으로써 이때 헤롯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메시아의 탄생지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물론 좋은 관심은 아니죠. 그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는 소식을 듣고 헤롯은 동방박사들에게 그들을 다른 것으로 꿰어서 나도 가서 경배할 테니 먼저 좀 가서 찾아뵙고 경배한 다음에 나에게 알려달라 했지만은 그러한 뜻이 아니죠. 반드시 내가 찾아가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유대인의 왕을 내가 반드시 죽이겠다, 이런 심산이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 이제 군사들을 동원해서 베들레헴 인근에서 태어난 그 당시에 2살 아래의 모든 남자아이를 학살을 실제로 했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이라는 곳은 메시아가 탄생하는 곳으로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탄생되는 지방으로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들레헴이 중요하죠.
베들레헴이라는 의미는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벳은 집이라는 뜻이고요. 레헴이 떡, 이제 우리나라 말로 바꿔서 사실은 빵이거든요. 이 사람들은 빵을 주식으로 하기 때문에 빵집입니다. 떡집이죠. 베델은 뭐냐? 벳은 똑같이 집입니다. 그리고 엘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니까 예수는 베들레헴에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해야만, 거기서 태어나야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예언이 이루어지고 또 메시아로서 그리스도로서 일하는 합법적인 하나님의 법의 합법적인 근거를 가지고 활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나사렛 예수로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계속 예수를 비판하고 네가 어째 그리스도냐? 나사렛에서는 선한 것이 날 수 없다. 나사렛에서는 그리스도가 태어난다는 성경 구절이 없다. 성경에서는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했다. 이것을 가지고 계속 시비를 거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의 그리스도 되심, 메시아 되심의 정당성은 반드시 하나님이 예언하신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예수의 오실 길을 예비하여서 그 태를 하나님 앞에 헌신한 자가 누구죠? 마리아입니다. 그 마리아가 예수님 탄생하기 바로 직전에 거하고 있었던 동네 이름이 무엇입니까? 나사렛이죠. 대답하기에 불편하시면은 제가 빨리 말하니까 그냥 듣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당시 마리아가 거주해서 지냈던 곳은 나사렛입니다. 그 나사렛 살고 있는 마리아와 정혼한 남자가 있어요. 다윗의 후손인데 요셉입니다. 그 요셉도 나사렛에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렇게 약간 길쭉하거든요. 크진 않지만 길쭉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는 보통 이게 3등분으로 나눠서 그 지역을 불렀습니다. 위쪽 북쪽은 갈릴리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일 천시하죠. 이방인의 갈릴리 해서 매우 천시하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갈릴리. 그리고 나사렛이라는 조그만 동네가 그 갈릴리란 큰 지방의 한 작은 마을입니다. 그럼 성경에서 예언된 베들레헴 어디에 있느냐? 제일 남쪽에 있는 유대 지역에 있습니다. 유대 지역에 있는 베들레헴에 있습니다. 베다니, 예루살렘 그런 마을들이 유대 땅, 유대 지역에 있죠. 그럼 중간은 뭐냐? 위쪽은 갈릴리고 아래쪽은 유대라면 중간은 뭐냐? 중간 지역은 사마리아 지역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에서 나사렛 가버나움으로 왔다 갔다 하실 때 사마리아를 거쳐가면서 그 사마리아에 있는 여인을 우물가에서 만난 것도 그러한 지형적인 지리적인 이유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북쪽에 있는 나사렛에서 살고 있는 마리아, 그리고 요셉, 그리고 성경에 예언된 남쪽에 있는 베들레헴, 사실 두 사람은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의 남쪽 지역에 내려와서 거기서 아이를 낳을 만한 어떤 계획도 없고 그런 상황이 안 되기 때문에 성경적 예언이 어떻게 이루어질까라는 궁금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정혼이라는 개념은 이렇습니다. 합법적인 결혼식을 올리기까지 1년간을 정혼의 기간으로 삼습니다. 히브리인들은. 하지만 법적으로는, 율법적으로는 정혼했을지라도 남편 아내로 부를 정도로 법적인 부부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혼한 기간 동안에 다른 상대방을 만나서 관계를 가지면은 그것은 간음으로 쳐서 다 돌로 쳐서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무섭죠. 하지만 조건이 뭐냐면 함께 한 집에서 살면 안 됩니다. 정혼 기간 동안에. 보통은 1년인데 1년의 정혼 기간을 둔 이유는 남자 여자의 순결성을 확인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결혼식을 올리기까지 자기와 법적으로 정혼한 배우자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의미에서 순결을 지키도록, 그래서 1년 동안 결혼식까지 자신의 모든 것을 마음까지도 육신까지도 생활까지도 잘 준비하여 마침내 순결을 인정받아서 결혼식에 이 여인이 나의 아내다, 내 뼈 내 살이다 라는 인정을 받을 수 있도록 남자 여자 둘 다 순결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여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정혼기간을 두죠. 예수께서 요한복음 14장 1절로 3절에서 약속을 주신 것이 뭐냐면 내 아버지 집에는 너희들이 거할 처소가 많도다. 그 처소를, 너희들을 위한 처소를 예비하고 완성이 되면은 내가 다시 와서 너희들을 데려다가 나 있는 곳에 있게 하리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믿으셔야 돼요. 주님의 약속은 한 번도 실패한 일이 없거든요. 그것은 이 히브리인들의 어떤 혼인관계, 혼인제도에 따른 우리나라 믿음에서 떠난 말로 하면 기가 막힌 예언이고, 믿음으로 하면 하나님의 아주 오묘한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예언의 말씀이거든요. 예수님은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의 신랑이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성별에 관계없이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와 사실 결혼한 것이 아니고 정혼한 상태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정혼한 상태이기 때문에 결혼식을 기다려요, 안 기다려요? 기다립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재림하시면은 공중에서 무슨 잔치가 벌어져요? 혼인잔치, 결혼식이 벌어지거든요. 그때까지 우리에게 신랑 되신 예수를 기다리면서 순결, 영적인 순결, 믿음의 순결을 유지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시는 것이거든요. 세상과 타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어떠한 마귀의 궤계의 술수에도 넘어가지 말고 세상 교훈에 휘둘리지 말고 오직 예수께서 주신 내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라신 말씀만을 붙잡고 심령을 거룩하게 준비해서 나의 신랑, 우리 신랑 되신 예수를 기쁨으로 맞이할 때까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순결을 잃지 말자. 이것이 성경의 권고사항이고 가르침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는 정혼한 상태로서 남편, 아내, 천사가 말할 때도 너의 아내, 너의 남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동침하지 않은 정혼한 부부예요. 결혼식을 기다리는 그러한 부부죠. 그런데 그 나사렛에 있는 요셉과 정혼한 상태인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장이 나타나서 흔히 말하는 수태고지, 너에게 성령으로 잉태됨이 있을 것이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고 일컬음 받는 곧 메시아가 너에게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잉태될 것이다 라고 그것을 알려준다 이거죠. 너에게 성령의 수태, 성령의 잉태를 고지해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것을 수태고지라고 하는데요. 그 말을 들었을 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마리아는 청천벽력이죠. 처녀로서 아이를 갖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그런데 더 말이 안 되는 것은 이미 정혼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처녀가 아니라 법적인, 아직 동침하지 않았지만은 법적으로 남편이 있는 아내라는 것입니다. 그에게 그 남편 될 요셉의 아이가 아닌 다른 아이가 잉태될 것이라고 말하니 그것은 상당히 사람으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할 수 없습니다 했지만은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섭리를 미리 준비하셔서 우리로 보면은 긴 시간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을 초월하시기 때문에 바로 그의 친척인 사가랴 엘리사벳 가정에 오래전부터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간섭하셔서 아이를 못 낳던 엘리사벳에게 천사를 통해서 그에게 침례 요한의 잉태를 가르쳐주고 마침내 불가능한 상태에서 침례 요한을 잉태한 지가 6개월 되던 때에 바로 나사렛에 있던 마리아에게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너의 친족인 엘리사벳을 보아라. 아이를 낳을 수 없다고 하지만은 사람 너처럼 불가능하다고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하시면은 되느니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없느니라. 아멘을 강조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두 번 한 건데요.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무릎을 다 꿇으면서 저는 주님의 계집종입니다. 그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저는 이제 종입니다. 곧 내가 판단할 수 있는 선택권을, 이 권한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이 결정하시면 저는 순종합니다. 이게 종이란 뜻이거든요. 굉장한 고백입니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이것은 지금부터 믿음 생활하면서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결정권을 내가 선택하지 않고 내가 그것을 발휘하지 않고 결정권 자체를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이 하라 하시면 저는 순종합니다. 그래서 백부장이 주님께 칭찬받은 이유가 그것입니다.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옵니다. 이것이야말로 주님이 원하시는 정말 믿음의 주종관계거든요. 이 마리아가 저는 주님의 계집종입니다 라고 무릎 꿇었을 때에 성령의 잉태하심이 이제 진행이 된 겁니다. 그리고 성령의 방법으로 잉태됐지만은 이 육신 속에 그 태 속에 씨앗이 잉태됨으로써 점점 시간이 갈수록 배가 불러올 수밖에 없죠. 그 소식이 요셉에게 들렸어요. 요셉은 율법으로 따지면은 정혼한 기간에 자기의 배우자가 될 여자가 잉태하여 배가 불러오니 이것은 율법으로 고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간음죄로 고소해서 반드시 돌로 쳐서 죽여야 되라. 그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기를 요셉은 의로운 자라. 마리아를 사랑하고 그를 존중해서 그냥 가만히 끊고자 하여 파혼해서 각자의 길을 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얼마나 요셉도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그때 주님의 사자 천사가 가브리엘에게 나타나서 요셉아, 두려워 말라. 너의 아내라고 표현했습니다. 결혼식을 올렸지 않았지만 너의 아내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난 것이다. 이것은 사람의 잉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생에 나서야 되기 때문에 그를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니 너는 그를 데려와라 했습니다. 데려와서 같이 살아야만 사람들이 의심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결혼식을 앞당겨서 함께 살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이 예수가 태어났을 때 예수는 누구의 아들로 생각했어요? 목수 요셉의 아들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라고 보는 거예요. 요셉은 그 울타리를 하게 된 것이죠. 이제 두 사람은 나사렛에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에서 탄생하리라는 하나님의 메시아 예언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여전히 나사렛이라는 북쪽에 머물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 2장 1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당시 유대 땅을 지배하던 로마 황제를 움직입니다. 이 당시에 황제는 아우구스투스라고 하는데요. 이 사람이 로마 최초의 황제입니다. 로마는 이렇게 어떤 황제가 있지 않냐고 몇 명, 세 명의 집정관 제도가 있었는데 잘 모릅니다. 세계사도 모르고 역사만 나오면 졸리니까. 왜 이렇게 외울 것이 많아요? 그래서 역사를 싫어하는 것이잖아요. 이 아구스도가 <laughs> 황제가 되어서 자기의 권세를 이제 나타내고 또 자기가 지배하는 땅으로부터 모든 식민지로부터 세금을 걷어들여야 되고 또 병력을 파악하게 되기 때문에 호적을 하라. 내 지배를 받는 모든 로마 땅에 있는 식민지 사람들은 각각 자기의 본적에 가서 고향에 가서 적을 올려서 기록하라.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세금을 매기고 돈을 거둘 목적으로, 그리고 자기의 권한을 나타낼 목적으로 로마 전역에 호적령을 내린 것입니다. 그때가 바로 요셉과 마리아가 성령의 잉태를 거쳐서 하나가 되었을 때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누구의 자손이죠? 우리 조상도 몰라요. 이렇게 하지 말고 요셉은 다윗의 자손이에요. 헷갈려요. 저도 무슨 공파인지 맨날 공파 공파 해갖고 무슨 공파 몇 대손인지도 헷갈려요. 한동안 잘못 공파를 알고 있었어요. <laughs> 다른 공파를. 무엇이 중요한데. <laughs> 이와 같이 요셉은 다윗의 자손이기 때문에 다윗이 본적으로 삼고 있는, 본토로 삼고 있는 그 베들레헴, 유대 밑쪽 남쪽에 있는 유대 지역에 있는 도시 중에 하나인 베들레헴에 가서 호적을 해야 됩니다. 의무적으로. 로마의 황제의 명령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래서 이미 잉태가 된 마리아를 데리고 나사렛에서 이제 유대까지 걸어서, 또는 어떤 학자들은 그 당시에 이동수단이 나귀였기 때문에 나귀도 타고 이렇게 해서 힘든 걸음을 가지고 왔을 것이다. 그러나 속도는 느렸을 것이다. 왜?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어서 점점 더 해산할 날이 가까웠기 때문에.
어떻게 산모를 데리고 움직일 수 있어요? 지금 같으면 당신이 알아서 해 이렇게 하지만은 그러면 죽으니까. 로마 황제는 무섭거든. 직접 해야 되니까. 사실 정혼한 사람들은 호적에 올리지 않습니다. 이것으로 봤을 때 이미 마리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부름에 순종해서 결혼을 한 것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결혼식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형편처럼 많은 사람들이 베들레헴을 본적으로 두고 있는, 고향으로 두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전국 각지에서 모여들었습니다. 호적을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관광지도 아니고 여관이 많지 않아요. 이미 다 먼저 온 사람들이 다 찼어요. 마리아 때문에 늦게 도착했어요. 그래서 숙소를 얻지 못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외양간인데 우리나라 농촌의 외양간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중동 지역의 외양간이기 때문에 약간 터져 있고 이렇게 좀 넓은 그런 곳이죠. 그런 곳에 종들이 묵는, 그 말을 관리하는 이런 종들이 묵는 그런 숙소를 간신히 얻어서 거기에서 지내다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출생하게 된 것입니다. 동방박사가 찾아오고 또 들에 있는 목자들이 찾아오고 천사들이 찬양하는 그 순간이죠. 그래서 베들레헴에 요셉과 마리아가 호적을 했고 마침 그때에 호적을 왔을 때에 예수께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그 호적이 없었으면 어디서 태어났을 거예요? 나사렛에서 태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베들레헴에 올 이유가 전혀 없으니까요. 그것도 해산할 날에 가까운 산모를 데리고 움직일 어떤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나사렛에서 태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거기 태어나면은 메시아로서의 어떤 근거가 안 되는 거예요. 타당성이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많은 것들을 움직이시고 움직이시되 실수가 없이 모든 것이 다 합의 이루어져 가도록 이렇게 사람도 어떤 제도도 어떤 지리도 이거 모든 것을 다 움직여서 베들레헴에서 예언한, 미가 선지자가 예언한 베들레헴 이 땅에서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난다는 이 예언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이루어지게 하려고 이렇게 많은 것들을 움직여서 전혀 계획이 없던 베들레헴으로 이제 움직여 와서 그곳에서 해산할 날이 가까웠기 때문에 해산할 날이 가까워지지 않았다라면은 호적하고 다시 가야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호적을 와서 그 당시에 거기서 예수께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예수도 요셉의 호적에 올린 것입니다. 곧 다윗의 호적에 올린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라는 그런 근거가 요셉의 혈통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그 족보에 올린 것, 호적에 올린 것이라는 이 사회의 일반적인 타당한 근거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베들레헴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떡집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죠. 마귀가 41년 금식한 예수를 시험할 때 첫 번째 시험이 뭡니까? 떡 시험입니다.
돌을 가지고, 이 돌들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먹어라. 이 떡만이 너의 육신을 살릴 수 있는 생명이다. 네가 살 수 있는 생명을 줄 수 있는 이 방법을 내가 가르쳐 주니 내 말대로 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는 거절하죠. 그것은 진정한 생명이 아니다. 사람이 그 떡, 육신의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정한 생명, 진정한 산떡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에 필요한 진정한 생명이요, 진정한 떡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40년을 생활할 때에 농사지어서 먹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내리셨죠? 만나. 만나 뜻이 뭡니까? 이게 뭐야? 이거거든요. 금요일날 들으셨죠? 뭔지 모른다는 거. 이게 뭐야? 왜냐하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니까. 이것이 뭐냐? 히브리어로 만후? 만나? 맞다. 이렇게 해서 만나가 된 겁니다. 약간의 오류가 있습니다만은 <laughs> 진짜 이 만나가 된 거예요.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살아가는 육체의 생명이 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떡이 된 거예요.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조상은 모세를 따라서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 살았지만 결국 다 죽었다. 하지만 내가 주는 떡은 영생할 수 있다. 왜? 내가 곧 산떡이다 라고 요한복음 6장 몇 군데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산떡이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너희들은 나를 먹어야 된다. 어떻게 해요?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내 피를 받아 마셔라. 내 살을 받아 먹으라 말씀하셨어요. 예수의 피와 살이 예수의 생명이고 그것이 바로 생명의 떡, 나는 산떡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라 하신 그 생명의 떡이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예수는 반드시 선지자가 예언된 베들레헴에 오셔야 되고 떡집이라는 그 떡집에 생명의 떡이 오셔야 모든 것이 다 들어맞는 것입니다. 예수는 이렇게 귀하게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생명의 떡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영혼에 필요한 생명의 산떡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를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먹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과 그가 보내신 성령으로 충만해서 살아가는 것만이 우리는 곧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와 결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며 그것이 바로 우리 영생의 길임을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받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수는 생명의 떡이고 우리 영혼은 그 생명의 떡을 섭취하면서 곧 정혼을 넘어서서 실제 결혼할 예수를 고대하면서 주님의 아름답고 경건하고 믿음의 신부로 주님을 영접하며 혼인잔치를 통해서 영원한 아버지 집에 들어가서 그야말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소망 가지시고 새해에도 개혁에 힘써 동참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실 때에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면서 절대 세상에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고 말씀으로 힘써 싸워 이게 도와주시고 예수 안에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건하고 순결하게 맞이할 수 있는 신부로서 준비된 믿음 생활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